여기 많은 거는?
여기서부터 이제 두드려야지. 이쪽에서 여기서 기준에 저쪽으로 두드리게.
음, 그러니까.
봐봐, 이거 다 두드려줘야 돼. 어딘가에 지금 나 있다고 우리가 몰를 뿐이지. 어딘가에 나 있어.
음,
얘하고 뒤집어줘야 돼. 하나, 둘.
위아래를 정신 차리라고.
음.
<laughs> 이제 나오라고. 이제 나올 때 됐으니까 나오니라 하고 일어나! 이렇게 잠 깨우는 거구만.
어딘가에 지금 우리가 모르는 데 나 있을 텐데.
우리 그러게 저 옆에 있는 거는 요거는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됐다. 그 옆에 거는.
엄청나게 쏟아졌다.
걔는 돌아가실 때 되지 않았어?
이제 어디 여기서부터 했지?
어, 방금.
여기 표시해야지.
음.
오늘 허리 아프고 내일 반만.
조금만 해. 그만해.
근데 이제 그만 찍어. 뭘 해야 돼.
몇 개, 몇 개까지 할 건데.
지금 그, 내가 찍는 게 목적이고. 나는 일을 해야 돼.
응. 근데 얘하고 시차가 있다.
뭐가?
소리하고 소리가 더 빠르다는 게 자기가 때리면은 소리는 나는데 모양은 안, 없어. 야, 사진도 그렇게 찍히네. 희한하네. 알티밥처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있잖아.
음,
쌀티밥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거, 이거 봐봐.
어, 그러네.
이거. 여기도 그렇지? 여기도 봐봐. 이거 봐봐.
여기는 나다가 죽었나?
어, 이건, 이 나다가 죽은 거, 어디, 이,
여기는 나다가 죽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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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이건 아니고, 나다가, 어, 지금 나고 있어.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이건, 이건 새로, 이거 나고 있고, 나다가 죽은 거는, 이거, 이거, 이게 나다가 죽었잖아.
이건 나가고 있는 거야? 아. <laughs> 아.
기울가 안 맞아. 이 나다가 죽었, 탔잖아.
추워, 얘가 추운 줄을 모르고 나왔구나.
어, 예, 예, 이렇게, 이거.
걔는 나오고 있네.
어.
그 옆에.
근데 여기 또 더 웃긴 게, 이쪽 봐봐.
음, 음. 와. 이게 우리 재작년에 해놨던 거지.
이거 봐. 이, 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장,
이거 지금 뜯고 올라온 거 봐.
음, 야,
이거 뜯고 올라온 거 봐, 이거.
음, 어.
자꾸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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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야. 귀엽다.
그러니까, 여기 물을 한번 줄까, 오늘?
음,
여기도 뚫고 나오는 거 봐. 여기 봐.
어, 어디?
콩알눈처럼 이렇게. 있잖아.
음, 그러네.
이, 올해, 이, 어, 아침에 다 두들겼어.
얘 우선 두들겨 줘야지. 두들겼어?
자, 두드린 거. 됐어?
두들겨. 아, 이렇게 두들겨 줘야지. 잘 자라지.
이거 물을 줘.
물 줘?
이거 줘. 그래, 빨리 죽자고.
알았어.
아, 이건 놔두자.